아니 누가 봐도 실력 덱이었는데 이거를 어? 이거를 어떻게 욕할 수 있어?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
음. 수정학 일공이에요? 빨리 사과해. 킹칸 안 씁니다. 사치예요. 그대라는 사치 아시죠?
숲이 맞서 싸운다.
아, 얘 구독이라고? 주문 면역 걸면 저 친구 이거 못 잡거든?
노아시여, 제 부름에 응하소서.
제발 못 잡아라. 제발. <laughs> 제발. 제발. 오케이! <laughs> 질풍, 질풍. 질풍. 오케이! <laughs>
절 용, 절 용서하시,
아, 이거 힘축 꼽나 확인했어야 되는데. 아, 다행이야. 개사기야. <laughs> 천벌 날아올지도 몰라 지금. 상대 지금 천벌 쓸지도 몰라. <laughs> 아, 아깝네. 예, 거의 다 왔어. 어, 벌써 다 쓴, 다 해가, 다 해가는 기분이야 지금은. 괜찮아. 정무관은 다시 돌아오는 거야. <laughs>
노아시여, 제
야, 개사기. <laughs> 정무관은 돌아오는 거야. 귀엽네. 음,
절 용서하십시오. 절 용서하십시오.
조심하세요, 형씨. 조심하시라고요. 도탈이 들어갑니다. 도탈이 들어가요. 아! 내가 그런다고 쫄 줄 알았어? 정무관은 돌아오는 거야.
<laughs> 정무관은 돌아온다. 고로 존재한다. 어이, 갈바돈 다음 턴에 나가면 고졸로 가져온다. 조심해. 허허, 고민되네. 일단 가져온 것도 볼게. 일단 때려봐야겠다.
절 용서하십시오.
어, 이거 나올 것 같아서 확인할 필요가 있었어요.
절 용서하십시오. 절 용서하십시오.
절 용서하십시오. 형 이거 못 잡으면 죽어. 자연와서 빨리. 동전 동정 국력이라고요? 형 죽는다니까? 아이 참나. 이거를 그냥 죽여야 되네.
달콤한 정수, 달콤한 정수.
천재덱 팝니다. 천재덱 선제요. 천재덱 팝니다 여러분들. 아니 누가 봐도 실력덱이었는데 이거를 어? 이거를 어떻게 욕할 수 있어. <laughs> 땡 땡. 방제 세 글자로 통합합니다. 갈바돈. 빨리 놀라워 놀라워 한번 해줘. 아 이거 핸드가 조금 안타까운데. 스타트 핸드가 좀 아쉽네요. 적고질이 뭐야? 무슨 뜻이야? 이게 어차피 가도타라면은 저 친구가 못 막으니까 괜찮겠지? 라는 마인드로 하고 있는데 조금 불안하다. 광역기를 넣어야 되나? 아니 뭐야, 안 써도 될 것 같네요. 아 적응. 아 그런 그런 게 있어? 그거 아는 사람 있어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다, 다, 다 모르는데 대부분? 아, 운고로 때 유행어야? 적은 코로나 즐거웠냐? 적고실? 여러분들 제발 부탁인데 아무거나 좀 줄이지 마. 못 따라가겠어. 나이 먹으니까. 뭐 다 붙어있어. 아, 물론 그렇다고 여러분들 화내는 건 아닙니다. 어, 별다줄 하지 마. 그만해라. <laughs> 별다줄, 별걸 다 줄이네죠? 네. 그니까 별걸 다 줄이네. 저요? 내년에 스물하나요. 군대 갔다 와야 됩니다. 저 미필이에요. 답답합니다. 그래서. 근데 여, 이 친구 플레이 보니까 제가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. 이 친구 그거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노답인데? 있는 것 같은데? 그 카드가?
절 용서하십시오.
그 카드 있는 것 같은데, 그 카드? 주파자? 없어야 돼요. 있으면 노답이에요. 지금 버프를 넣어야 되는 시점이라서 일부러 안 썼어. 음, 두 마리 줘야 돼. 도탈이 있는데 어딜 본체를 와. 고민된다. 어? 빠라빠빠빠. 고민이 사라졌습니다. 왜냐? 사랑은 돌아오는 거니까요. 이렇게 해야지 세 장이죠? Hi! 야, 이거 되게 괜찮은데? 아, 이거 기분 탓이 아니야. 아, 되게 괜찮은 것 같아, 여러분들. 근데 여기서 적응을 아, 여기다 하는 게 낫겠지?
절 용서하십시오.
사제 만나면 당연히 안 좋지. 아이, 우리 사제는 조용히 하자.
이거 이긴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? 이미 끝난 것 같아. 세키로 다 깼어요. 영불이야? 음.
이 미궁 마력이 넘쳐나는 멋져라.
음. 일단 갈바돈은 나오고. 아, 후드로 미안해. 이거 이겼어. 아무리 생각해도 이겼어.
길기야.
야, 이거 갈바돈 고졸해야죠. 근데 이거, 아, 이거 좀 고민된다. 방법이 되게 다양해서. 사실 안전하게 하면 그냥 시르벨라 내서 호러로 파가지고 고졸하면 무조건 이기거든?
선택의 시간이군.
옵션을 좀 봅시다. 야, 도발이 없어. 잠깐만. 구독 감사합니다. 에이, 못 잡잖아.
선택해야 한다.
갈바돈 고졸 빠따죠.
이처럼 완벽한 존재가
구독 감사합니다. 야, 구독 리액션 개 해자 아니냐? 이거 때렸으면 나 이거 가, 바로 냈는데. <laughs> 아, 근데 고졸 가져와야 되니까. 예, 못했을 거예요. 어차피 안 죽어요. 예. 아, 도발 뽑을 생각이었는데 도발이 안 나왔어.
형 그러다 죽어. 이미 죽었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그 매너가 필요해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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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